안녕하세요, 조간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리뷰할 제품은 나이키 러닝 디비전 에어로가미 자켓입니다. 아무도 리뷰를 해주지 않아서 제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나이키 러닝 디비전 에어로가미 자켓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수분에 반응하는 신소재가 사용된 자켓으로 운동 중 몸에서 난 땀에 반응해서 자켓의 통풍구를 자동으로 여닫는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일반적인 러닝 자켓을 입고 달려보신 분들은 누구나 공감을 하시겠지만, 달리다 보면 몸에 땀이 나고 더워져서 지퍼를 내리고 달리기도, 허리에 묶고 달리기도, 아니면은 아예 벗어서 한쪽 구석에다가 던져놓고 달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은 자동으로 통풍구를 여닫으면서 체온 유지를 해준다는 거죠. 옷의 디테일을 보면 모니터로 보는 것보다 훨씬 예쁜 디자인입니다. 러닝 디비전 라인답게 swoosh부터 재귀반사로 처리가 되어 있고, 이곳저곳에 재귀반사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막이 자켓의 중요한 구매 포인트, 주머니에 지퍼가 달려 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죠, 지퍼. 지퍼가 있어야지 달리면서 물건을 보관을 하더라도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자켓의 안쪽을 보면 자켓의 윗부분은 방수 소재로 되어 있어요. 나이키 스톰핏이죠. 방수 소재이기 때문에 재봉선은 모두 방수 실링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아래쪽 소재는 굉장히 얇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빛이 다 통과할 정도로 굉장히 얇은 천이며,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 수분에 반응하는 필름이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등 쪽이고, 이 앞쪽, 앞쪽에도 제품을 삥 둘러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땀이 흐르진 않는데 이제 몸에 좀 땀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머리랑 이마에는 땀이 나기 시작했고요. 목 뒤로도 땀이 나고 지금 옷 안쪽이 좀 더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좀 더워졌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조금씩 주름이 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바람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어, 앞쪽으로 바람이 통과하는 게 느껴지고 어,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이대로 그냥 계속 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면부는 열린 곳 있고 닫힌 곳 있는데, 이게 꼭 땀에 반응을 해서 앞과 뒤가 동시에 열리는 게 아니고 각각의 수분 반응 필름이 그 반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땀이 더 많이 난 쪽은 먼저 열리고, 달리다가도 마르면은 다시 닫히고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됩니다. 달리면은 앞쪽에 있는 에어벤트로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팔, 소매나 이 목 뒤쪽 이쪽으로도 바람이 들어오고 자켓 안쪽으로도 바람이 들어와서 뒤쪽에 있는 등 쪽으로 나가는 에어벤트를 통해서 공기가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한 지 이 주 정도가 지났고 그동안 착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은 통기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마치 옷이 숨을 쉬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에어로가미를 입으면 지퍼를 내리지 않아도 알아서 체온을 유지해주는 느낌을 받습니다. 몸에 땀이 나기 시작하면 갑자기 시원해지는 그 순간이 있는데, 통기구가 열려서 바람이 자켓을 통과하는 느낌입니다. 때문에 러닝에만 집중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아마도 나이키 스톰핏의 공통적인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비를 맞으면서 달려도 굉장히 쾌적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제가 이 제품을 테스트하는 동안 비도 두 번이나 맞았고 심지어 강풍을 동반하고 우박까지 맞으면서 달려봤는데, 다른 곳은 다 젖었지만 이 자켓 안쪽에 입은 상의만은 아주 쾌적한 상태로 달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도 젖지 않았어요. 악천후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켓의 최대 단점 역시 가격입니다. 나이키에서 비싸기로 소문난 에어로로프트 자켓보다도 더 비싼 정가 삼십일만 구천 원으로 현재 나이키 러닝 라인에서 가장 비싼 의류입니다. 아무리 신기술이 들어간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지라도 일반적으로 많이들 구매하시는 윈드러너 자켓이나 마일러 자켓 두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도 구매할 수 있다 보니 가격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의심스러운 내구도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열 번 정도 이 자켓을 입었는데 필름의 내구도, 수분에 반응하는 필름이 어느 정도 내구도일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제품에 적혀있는 방법대로 세탁도 하고 아주 조심스럽게 입고 있기 때문에 의류 보증기간인 일 년은 갈 것이라고 예상만 할 뿐입니다. 제품의 기능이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발 오래 갔으면 좋겠네요. 정리를 좀 하자면 저는 이 제품을 구매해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아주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윈드러너 자켓이나 마일러 자켓을 입고 달렸었는데 몸의 체온이나 통기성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러닝에만 오로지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이 자켓이 나이키의 서머핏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한겨울에 이 자켓 한 장만 입고 달리면 얼어 죽습니다. 굉장히 추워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을 봤을 때 자켓 안쪽에 여러 겹 껴입고 달린다면 한겨울을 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